안녕하세요, 베노스입니다. 오늘은 초대 저수지에 방문했고요. 전에 예전에 한번 방문하고 지금 오늘은 두 번째 방문입니다. 그리고 초대 저수지는 요렇게 좀 생긴 모양이에요. 뭐 이게 어떻게 표현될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저수지 모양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 길이 예전에 공사, 제가 왔을 때는 예전에 공사를 안 했었는데 지금 공사를 한창 해가지고 어느 정도 많이 지형이 바뀌었어요. 뭐 큰 지형은 바뀌진 않았지만 요 구간은 상류 샘물 입구가 나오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쪽은 주차를 할 수 있는 고, 공간이 좀 생겼습니다. 요쪽에서 샘물이 나오고 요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때보다 그 장소들이 많이 바뀌어서 좀 당황스럽게 했지만 그래도 낚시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은 생각보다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가 영 비가 왔다 안 왔다 바람도 엄청 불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전에 왔던 기억 살려서 전에 잡았던 포인트 위주로 지금 한 번씩 확인해 보고 있어요. 이쪽 보 주변으로 어, 베이트 피시가 항상 모여 있고, 그리고 양쪽 옆에 그 물 흐르는 통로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옆으로 이제 보통 이제 배스들이 좀 숨어 있는 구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 구간 위주로 탐색을 하나하나 해보고 있습니다. 요쪽이 이제 첫 번째 통로 쪽이고 반대편에도 비슷한 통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간에 보통 배스들이 좀 숨어 있고요. 아, 낚싯대 걸렸네요. 젠장. 빠졌습니다. 휴. 해보지도 않고 채비 없어질 뻔했네요. 있을만한데 보통 요쪽에 있었거든요. 오늘은 뭔가 시원찮네요. 음, 여기도 한번. 여기도 없나?
어? 갑자기 라인이 흐릅니다. 아! 젠장. 하... 전혀 긴장하지 않았어요. 아, 바늘털이 멋있게 하네요. 바늘이 전혀 빠지지 않았습니다. 바늘이 전혀 빠지지 않았어요. 난감하네요. 다시 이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그 주변에 계속 확인해 보고 있어요. 보통 바늘이 찔리지 않으면 다시 한번 물 수도 있는데 그래도 확률은 많이 떨어졌는데 미련을 못 버리고 주변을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생각할수록 아쉽습니다. 전혀 긴장하지 않아 가지고 후킹을 하지 않았어요. 아, 계속 아쉬운 마음에 주변 확인해 보고 있는데 계속 생각나네요. 왜 그걸 아무 짓도 안 했을까? 왜 후킹 그 하, 후킹을 안 했을까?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데 이 낚시꾼의 마음이 계속 생각나게 만드네요. 꼭 다음에 오시면 요런 포인트 저처럼 긴장 놓지 마시고 기회 왔을 때 한 번에 채서 꼭 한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laughs> 그냥 던져보고 있습니다. 이 주변은 큰 장애물, 아무래도 이제 통로 주변, 네, 이제 장애물 공략하는 게 좋은데 점점 저의 딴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리고 채비는 와서 spinnerbait, 그리고 바이브, 그리고 아, rimless crankbait라고 하는 게 낫겠네요. 그거랑 어, 채비 정도 사용을 했고요. 또, <laughs> 또 넣어봅니다. 또 없어 임마. 네, 아무튼 꼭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한번 넣어보세요. 요 자리. 저는 못 잡았지만 꼭 넣어보세요.
이제는 옆에, 이 옆에 또 통로가 하나 더 있거든요. 수로 통로. 그쪽으로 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요 앞뒤로 되게 이제 돌들이 자글자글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피딩을 한두 번 합니다. 한두 번 하고, 어, 그리고 요 앞에 베이트 피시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요 물 흐르는 거 저기 보이시면은 저쪽에 다 베이트 피시입니다. 네, 생각보다 요쪽에는 반응이 좀 덜했었어요. 그래서 이쪽을 조금 적당히 통로 근처로만 위주로, 이 수로 통로 양옆에 장애물이 있는 구간, 그 구간 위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베이트 피시가 있고, 어, 장애물이 있는 곳을 아무래도 배스가 선호하니까 제가 그 위주로 확인을 하고 있고요. 어, 이쪽에도 있을만한데 아직까진 반응이 없습니다. 어, 저쪽도 좋은 포인트가 됩니다. 저쪽도 아무래도 통로에서 물이 나오고 장애물이 있고, 네. 아마 낚시하신 분 다들 아시겠지만 두 가지 정도, 어, 배스가 좋아하는 구간이면 꼭 확인해 보는 게 좋겠죠. 음, 여기도 없나? 음, 이물질은 떼주고, 음. 어? 어? 나이스! 아, 다시 한번 보실까요? 라인을 쭉 빨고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아, 좀 아쉽게 그 쪼는 맛이라고 하죠. 토, 토덕토덕 그런 입질을 못 받았지만 그래도 힘차게 잡아당겨주는 입질이었습니다. 그리고 배스가 상당히, 어, 건강했습니다. 건강. 잘 먹고 있어가지고 힘이 넘치네요, 이 녀석. 좀만 기다려. 바늘 빼줄게.
그리고 angler의 목적, 물고기 길이를 재줘야겠죠. 요 녀석은 한 삼십삼에서 삼십팔 정도 됐었습니다. 아, 바람도 엄청 부네요. 그리고 이쪽은, 어, 큰 샘물 유입구죠. 요 근처 경운기 소리, 물, 물 대는 것 때문에 소리가 좀 크긴 했지만 이쪽 제가 전에 확인해 봤을 때 이쪽에서 런커 잡으신 분들도 좀 있어가지고 꼭 확인해 보는 편입니다.
저 안에 확인해 보고 싶은데.
근데 뭐 오늘은 반응이 없었어요. 이쪽도 괜찮은 포인트입니다. 생각보다 녹조도 좀 많아가지고 좀 당, 좀 의외긴 했는데, 하, 제가 또 한 마리를 잡았는데 영상을 확인하다 보니 그 부분의 녹화가 전혀 안 돼 있다는 걸 지금 알았습니다. 젠장. 이렇게 초대 저수지의 탐방은 좀 끝나고요. 아쉽지, 아쉽지만 뭐 날씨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초대 저수지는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제가 액션캠에 녹화를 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잡았던 구간이에요. 아, 아쉽습니다.
히트! 아따.
아쉽습니다. 요 녀석은 한 삼십팔 정도 됐고요.
초대저수지. 아, 힘 좋네요.
배초님이 열심히 리액션 해주고 계십니다.
네, 초대저수지에서 약 삼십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삼 자 배스.
이제 마지막으로 요것저것 확인해 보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전 낚시 후에 육개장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네.